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뭐 손가락 물집일 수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정확한 지금 상황은 지금 <laughs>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확인이 되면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2년 지명을 받은 두산베어스의 루키 이제 데뷔 시즌을 갖는 윤태호 선수입니다. 데뷔 첫 등판이고요. 좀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러면 어느 정도는 제구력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밀어냈습니다.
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오, 어렵게 잡았어요, 지금.
케이브가 빠른 타구를 낚아챕니다.
아, 이런 타구들은 진짜 처리하기 어렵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타구들은 그러니까 외야수들이 다치지 않기 위해서 앞쪽으로 낮게 다가오는 타구들은 거의 대부분 다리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슬라이딩을 하면서 잡는데, 아, 이게 좀 약간 애매했던 것 같아요, 케이브 선수도.
약간 멈칫하면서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했던 케이브입니다.
그렇죠. 네.
윤태호 선수의 프로 데뷔 첫 아웃 카운트를 케이브가 처리를 했습니다. 최승용 선수와 양의지 선수가 약간의 부상이 생기면서 오늘 경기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야, 이렇게 배터리가 한꺼번에 바뀌는 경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변화구 스윙 삼진!
네.
윤태호의 데뷔 첫 탈삼진, 상대는 박민 선수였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윤태호 선수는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아는 투수 같습니다.
예, 특히 우타자 상대 바깥쪽 코스를 적극 활용하면서 아웃카운트 두 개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윤태호 선수 본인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윤태호 선수의 오늘 데뷔 첫 등판 펼쳐지고 있습니다. 타구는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정수빈 조금씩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중견수 뜬공으로 박찬우를 처리했습니다. 윤태호 선수의 데뷔 첫 이닝 3자 범퇴로 깔끔하게 자신의 프로 데뷔를 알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잠실입니다. 풀카운트에서 승부가 조금씩 길어집니다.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지금.
루킹 삼진! 주자 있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공을 뿌리고 있는 윤태호 두 번째 투수입니다.
네, 코스상으로 보면 최용호 선수가 지금 당했어요. 슬라이더인데, 그러니까 공략하기 어려운 코스는 아니었거든요. 아, 이게 의도한 대로 백도어 슬라이더를 던진 건지 던진 것 같아요.
예,
지금 김기현 선수가 처음부터 지금 약간 바깥쪽에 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백도어를 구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바깥쪽 존을 통과합니다. 왼투.
그러니까 이 backdoor 스타 슬라이더를 만약 윤태호 선수가 진짜 본인이 원하는 대로 던진다고 한다면 이게 좌타자에게는 사실 좋은 공이 분명히 될 수가 있어요.
예, 앞서 그 방법으로 최용호에게 삼진을 잡아냈었고요. 5-2로 투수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변화구!
돌았죠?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처리!
지금 이제 커브 같은데요.
8삼진 3개째입니다. 첫 등판답지 않게 정말 자신감 있게 마운드 위에서 공을 뿌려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빠른 공과 슬라이더 two pitch이기 때문에 이 슬라이더를 가운데 아웃코스를 던지는 것과 그리고 이제 바깥쪽에서 돌아오는 슬라이더를 던지는 것, 이게 똑같은 구종이지만 그러니까 구종이 단순한 투수에게는 또 하나의 사실 구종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때는 확실히 이 슬라이더를 어떻게 던지느냐가 윤태호 선수에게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태호 선수가 되겠고요. 투아웃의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에는 2번 타자 김호령.
지금보다 경기수가 훨씬 더 많아야 되겠죠.
예,
예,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이고 그 이후에 이제 윤태호 선수는 아, 플라이볼 유형의 투수구나, 아니면 땅볼 유형의 투수구나, 그러니까 이런 이제 결과가 나올 겁니다.
5-2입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세 타자만 상대하고 이번 이닝을 정리하고 있는 윤태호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4이닝 동안 완벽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잠실입니다.